고객님이 전화를 받지 않아 삐 소리 이후. 장난이고 나 원이야. 이렇게 목소리 들으니까 너무 좋다, 그치? 확인할 게 있는데 오늘 하루 밥은 잘 챙겨 먹었어? 잠은 잘 잤고? 내 생각은 수시로 했고? 전화 받자마자 너무 잔소리만 했나? 그래도 걱정도 다 사랑인 거 알죠? 오늘 하루 그럼 내가 행운이 가득하라고 행운 듬뿍 두고 갈 테니까 배가 되려면 자주 전화해줘. 올해도 원이랑 손 꼭 잡고 행복하게 보내기. 약속. 내 목소리 듣고 오늘 하루 걸음마다 설렘이 가득하기를 바래. 그리고 오늘 메뉴 추천은 뚝배기. 그런 김에 뚝배기로 삼행시 한번 해볼게. 운 띄워줘.
어, 여보세요? 리브 맞아요. 저 할 말 있어요. 아니, 혹시 새해부터 마음고생하고 있는지 물어보려고요. 가벼운 일이 아니더라도 잠시 마음 위에 쌓여있는 먼지들을 훌훌 털어버리는 건 어때요? 지금 당장이요. 나랑 전화하는 동안에라도 마음에 있는 먼지를 깨끗하게 씻어내자고요. 그리고 올해는 나랑 더 즐거운 시간 보내기로 약속해요. 아니, 약속해! 언제나 밝게 웃으며 행복해하는 모습 많이 보고 싶거든. 내가 옆에서 응원해줄게. 화이팅! 올해도 더더더 많은 사랑 드릴게요. 항상 고맙고 사랑해요. 다음에 또 전화하자. 빠빠이.
어, 여보세요? 아, 맞아. 내가 하고 싶은 말이 있어서 전화했었어. 새해부터 열심히 하느라 고생이 많아. 가끔은 실수해도 괜찮아. 그것도 다 나를 위한 과정일 뿐이니까 실망하지 말고 계속해보자. 한번 실수해버리면 다음에 또 도전할 자신이 없어질 수도 있지만 조금만 더 용기를 내서 도전을 해봤으면 좋겠어. 분명 누군가는 너가 노력하고 있는 멋진 모습을 다 보고 있을 거야. 항상 열심히 하고 있는 거 나는 다 알고 있고 다 보고 있어. 언제나 미나미가 옆에서 응원하고 있을 거니까 겁먹지 말고 하고 싶은 일 끝까지 최선을 다해서 해보자. 할 수 있어! 화이팅! 끊을게.
여보세요? 나? 메이지 메이. 새해라서 전화했었어. 올해 새해 목표 있어? 다들 새해 목표 하나씩 있길래. 목표가 있는 건 너무 멋있는 것 같아. 목표가 없더라도 매일매일 열심히 살아가고 오늘 하루 다치지 말고 잘 해내보자 하는 마음가짐 하나로도 대단한 목표가 되는 거야. 올해도 목표하는 것들 다 이루길 바라고 더 더 행복한 일들만 가득하길 바래. 내가 옆에서 항상 응원하고 있을게. 그리고 항상 해주고 싶었던 말이 있었는데 매일매일이 행복할 수도 힘들 수도 있지만 하루의 끝은 사탕처럼 달콤한 밤이길 바래. 오, 나 좀 sweet한데? 올해도 우리 재밌게 보내보자. 오늘도 수고했어. 그럼 끊을게. 또 연락해. 기다릴게.
여보세요? 아니, 너무 늦게 전화한 거 아니야? 계속 기다렸잖아. 그건 그렇고 2025년 새해가 밝았는데 잘 지내고 있어? 작년엔 오랜 시간 동안 혼자서 움츠리고 있던 시간도 있었지? 이젠 내가 손을 내밀어 줄 테니까 힘든 시간들한테 작별 인사를 건네보자. 그리고 새해가 됐으니까 새 출발한다는 생각으로 제나랑 같이 행복한 시간 많이 많이 보내자. 올해는 누구보다 행복한 나날들을 보냈으면 좋겠어. 항상 너무 고맙고 사랑해. 다음부터 내가 전화할 때 바로 바뀌다. 그럼 진짜 마지막으로 새해 복 많이 받아. 항상 힘내고, 알겠지? 끊을게. 안녕.